달리고 달리는 세계!
달리고
Everybody, everybody, Oh my God!
오늘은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가는 날이에요.
맞아요.
그런데 날씨가 폭우가 <laughs> 쏟아지고 있어요.
그러네요.
우리는 과연 놀이기구를 탈 수 있을까요?
탈 수 있지요.
아, 진짜 못하겠다. 우리 탈 수 있는 거 있을까?
오후 4시.
오늘 거 클릭해봐봐.
4시, 5시, 6시.
오늘 거 클릭. 31분, 31분 내로
번개까지 치고 있어. 근데 이따 4시에 뜰 것 같은데?
일단 기다려봅시다.
가보자. 엄마, 여기 이런 것도 있어, 아저씨. 이런 거, 이런 거.
하늘 뭐 먹을 거야?
일단 유령아, 너부터 살려줄게. 빼빼로가 왜 빨개? 피야? 저 미니언즈가 미니언즈 아마도 4에서 새로 나온 캐릭터일걸? 그리고 4에는 슈퍼맨 같은 애랑 힘이 엄청 센 애도 있어. 그리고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는 애도 있어.
그래.
쟤도 새로 나오는 거야. 내가
하늘 키 돼? 키 돼? 하늘아, 우리 곧 타겠다. 어때? 하늘아. 아니, 댄스, 댄스 타임. 하늘아, 그거 해봐, 그거. 응? 야, 뭐야, 왜 그렇게 이상하게 생겼어? 바나나처럼 생겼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거야?
42? 그러면 다시 뭐 했어 아까? 처음 찍었어?
It is not something to be made light of.
얘 싱글 라이더인데?
Imhotep.
<laughs>
아빠, 원래 저런 같은 거는 아, 맞다.
근데 길거리 풍경이 놀이동산 같지가 않아. 그냥 도시 같지 않아?
너무 깨끗하게.
어.
아니 진짜 그냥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잘 만들어놨어.
가자 하늘아, 이거 타러 가자. 일로와.
자동차 경주하는 건가 혹시?
분노의 질주 뭐 그런 거였나?
여기에는 도둑 같은 거 들겠는데?
야, 이런 컨셉을 진짜 잘 해놨다.
Do you have a license? Is it the one for Fortnite? Oh no.
Dom says he doesn't have friends, he has family.
Family.
Did Pat tell you why you're in here? Family. Family is correct, but so is a party.
저기가 심슨 관련된 데네.
얘로 이쪽에 튀기는 거 아니야? 아빠 이제 3분 남았어.
3분 남았어? 어, 그러네. 하늘아, 이거 봐봐. 거울 봐봐, 하늘아. <laughs> 우와.
<laughs> 네 얼굴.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서 밥 먹으러 왔어요.
괜찮아, TV가 있어.
피자, 초코 쉐이크 콤보, 여러 가지 튀김이 있어요. 새우, 오징어, 감자 등등.
아빠 여기엔 TV도 있는데 소리도 나. 저 노란색 얼굴인 애들이 있는 애, 왜 이름이 심셀이야? 아!
그만 먹어.
오! 하늘아! 외계인들이 여기 커피 마시고 있어.
아빠 위에 보고 있어.
우리 쳐다본다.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여기는 엄청난 무기들이 있어, 하늘아.
외계인들을 처치하기 위한 무기.
외계인들을 무찌른 무기들이야.
이거 사라면 엄청 비싸겠다.
저 조그만 총은 제일 엄청 강력한데. 미사일로 쏘면서 외계인들을 물리치는 건가 봐. 봐봐, 다들 총을 들고 있어. 1등 하니까 어때?
내가 1등, 내가 1등, 내가 1등, 내가 1등, 내가 1등, 내가 1등.
E.T. 타러 가자, E.T. 어? 뭐 먹고 있나 봐, 우리들이. 오, 귀여워. 하늘아, 여기 스펀지밥이야.
아빠, 저기는 스폰지밥의 집.
파인애플 모양으로 된 거?
I am a SpongeBob. 사요나라, 그렇지, 엄마! 사요나라.
하늘 손가락 했어, E.T.랑. 응.
아빠, 저기 우주복을 입은 사람.
뭐야? 엄청난 숲길이야, 여기는.
이렇게 폭우가 내릴 줄은 생각 못했는데.
맞아. 이렇게 비가 오다니. 아까 다 그친 줄 알았는데.
떠날 준비하네.
하늘이 어제 봤던 무서운 놀이기구 탈 거예요, 안 탈 거예요? 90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그 놀이기구.
나 싱글라이더?
아니, 하나에 타.
싱글 rider는 모든 놀이기구에 다 혼자 타는 사람들을 single rider라 그래.
혼자 타는 사람은 좀 더 빨리 줄이 줄어. 이거 너무 무서워서 많이 안 타나?
당연하지. 한 바퀴를 돌면서 한 바퀴를 돌기 전에 이렇게.
그거 안 타고 그럼 Hagrid 타러 갈 거야? 응. 알겠어. 파이팅.
화이팅!
컷. 컷.
싫어.
컷.
싫어.
이렇게. 오늘은 토요일에 유니버셜 스튜디오 어제보다 비도 안 오고 그래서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두부도너와 먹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우스.
조금만 먹어봐.
아빠 시식대.
조금만. 조금만.
이거 흰 크림도 먹어봐.
아, 조금.
되게 설탕 달달한 그런 맛이고, 이건 약간 카라멜. 위에 얹어져 있는 건 카라멜.
맞아, 메이플 시럽이니까. 맛이 어때?
어때?
맛있어.
Once again, villains on the convention floor, please make sure you are filling in.
내 것도.
Minions 총 쏘는 건 너무 재미없었어? 이제 호그와트 열차를 타러 go go. 드디어 킹스크로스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9와 4분의 3 승강장을 무사히 통과할 수 있을지. Go go! 하늘아 go go!
신났어? 도착해서?
여기 Park to Park 티켓 확인하는 거. 우리가 있던 데는 유니버셜 스튜디오, 우리가 이 기차를 타고 넘어가는 데는 아일랜드 오브 어드벤처야. 근데 그 기차를
사람 많다.
이제 슬슬 기차역 느낌의 소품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9와 4분의 3 승강장이야. 아, 열차 들어올 때 사람들이 이렇게 환호성을 질렀구나.
오! 우와.
거기 앉아.
Harry Potter의 성이 보이나 이제? 여기가 성 입구인가 봐. 아, 우와, Harry Potter 그 마을인가 봐.
우린 여름에 왔는데 왜 여긴 겨울이야? 근데 이거 눈 아닌 거 나는 알아.
많아, 엄청 많아.
근데 부엉이들이 안
여기 마법.
나 살래!
구경하러 가봐.
아, 구경하지 말고 살래.
구경이야.
싫어.
이게 다 마법 지팡이들이야?
이게 마법 지팡이들인가 봐.
우와.
Harry가 사용하는 게 뭐지?
지팡이들이 종류가 엄청 많네.
이건 나무 지팡이인데.
이거 Harry Potter 지팡이야.
와, 이게 Harry Potter 지팡이라느라.
아빠, 이건 누구 거야?
입이 있는 책이야?
얘는 도서관에 있는, 도서관에는
손 넣으면 안 돼. 우와.
<laughs> 하늘이 너 손가락 물릴 뻔했어.
아주 사납게 움직이십니다.
그냥 타볼래, 지팡이?
잠깐만. 원래 이렇게 하면 내 손으로 오는데.
<laughs> 하늘이가 한번 엄마한테 아브라카타브라 한번 해봐.
아, 아브라카다브라는 볼드모트만 써.
그럼 하늘이 주문 하나 외워봐. 줬다가 한 글자씩 쓰라고. 비가 그친 줄 알았더니 또 내립니다. <laughs> 그래서 Hagrid는 오늘 못할 것 같아요. 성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Think that will protect the future. Please alert a member of staff and run.
For your information, it happens to be, by general consensus, the definitive volume on.
진짜 하늘 나는 것 같아서 어땠어?
미라의 복수보다 이게 더 재밌어?
그러면 똑같아?
하늘아, 이게 주라기 공원이야.
자, 이번에는 벨로시랩터를 타러 왔습니다. 자기야, 어땠어?
역대급, 역대급.
역대급.
인정, 인정. 시간도 뭐 짧지도 않고 최고였어, 최고.
나는 진짜 눈을 뜰 수가 없었어.
꼭, 꼭 타세요.
눈을 뜰 수가 없었어, 진짜. 와, 완전 추천. 근데 하늘이는 키 더 커서 오기. 화이팅!
정말 미친 듯이 기다리고 이제 드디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내 팔!
팔 아파? 하늘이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어? 무서워서? 어?
<laughs> 하나 어땠어?
무서워서 너무 꽉 잡고 있었어?
역대급 제일 재밌었어? 아,
한 번 더 탈래.
손 들고 타는 사람 엄청 많네.
손 들고 타는 사람이 많아. 대박.
대박이, 저걸 어떻게 손 들고 타?
와.
와, 그랬어.
아니 이거는 진짜 완전 스피드가 장난 없어, 장난 없어. 그치?
그러니까 한 번씩 가속 할 때마다 너무 무섭지 않아?
와. 여기가 10시까지 있다 1시간 더 늦게까지 한다 그랬다. 그래서 저기서 일로 넘어와야 된다.
회전목마가 아주 휘황찬란해.
우와.